민수기 이십구 장 일곱째 달 일 일에는 거룩한 모임을 갖고 아무 일도 하지 말라. 그날은 나팔 부는 날이다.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흠 없는 숫양 일곱 마리를 여호와께 즐겨하시는 향기가 되게 번제물로 드리라. 이것들과 함께 드릴 곡식 제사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다. 가루다. 수송아지에는 십분의 삼 에바, 숫양에는 십분의 이 에바, 일곱 마리의 어린 숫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 에바를 준비해 드리라. 그리고 너희를 속죄하기 위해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를 드리라. 이것들은 규정을 따라 번제물과 함께 드리는 매달의 번제물과 곡식제물이나 매일의 번제물과 곡식제물을 위해 여호와께 즐겨하시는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는 것이다. 일곱째 달 십 일에 거룩한 모임을 가지라. 너희는 스스로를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흠 없는 어린 숫양 일곱 마리를 여호와께 즐겨하시는 향기가 되게 번제물로 드리라. 이것들과 함께 드릴 곡식제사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다. 수송아지에는 십분의 삼 에바, 숫양에는 십분의 이 에바, 일곱 마리 어린 숫양 한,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 에바를 드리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드리라. 이것은 속죄를 위한 속죄제물이나 정기적으로 드리는 번제와 곡식제물이나 그 전제물을 위해 드리는 것이다. 일곱째 달 십오 일에는 거룩한 모임을 갖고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칠 일 동안 여호와를 위해 절기를 지키라. 여호와께서 즐겨하시는 향기로운 화제로 수송아지 열세 마리, 숫양 두 마리, 일 년 된 흠 없는 어린 숫양 열네 마리를 번제로 드리라. 이것들과 함께 드릴 곡식제사는 기름 섞인 고운 가루다. 수송아지 십삼, 열세 마리의 한 마리마다 각각 십분의 삼 에바, 숫양 한 마리에는 숫양 두 마리에는 한 마리당 십분의 이 에바, 어린 숫양 열네 마리에는 각각 십분의 일 에바를 드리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드리라. 이것은 정기적으로 드리는 번제와 곡식제물의 전제를 위해 드리는 것이다. 셋째 날에 수송아지 열 마리, 숫양 두 마리, 일 년 된 흠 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리라. 수송아지, 숫양, 어린 숫양과 함께 규정대로 곡식제물과 곡식제물과 전제물을 함께 드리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드리라. 이것은 정기적으로 드리는 번제와 곡식제물과 전제물을 위해 드리는 것이라. 넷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 마리, 숫양 두 마리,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리라. 수송아지, 숫양, 어린 숫양과 함께 규정으로 곡식제물과 전제물을 함께 드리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드리라. 이것은 정기적으로 드리는 번제와 곡식제물과 전제물을 위해 드리는 것이라.
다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수송아지 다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한 마리, 숫양 두 마리, 일 년 된 흠 없는 어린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리라. 수송아지, 숫양, 어린 숫양과 함께 규정대로 곡식제물과 전제물과 함께 드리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건 속죄 제물로 드리라. 이것은 정기적으로 드리는 번제와 곡식제물과 전제물 외에 드리는 것이라. 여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여덟 마리, 숫양 두 마리, 일 년 된 흠 없는 어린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리라. 여섯째 날 수송아지, 숫양, 어린 숫양과 함께 규정 음, 일곱째 날에는 수송아지 일곱 마리, 숫양 두 마리, 일 년 된 흠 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리라. 수송아지, 숫양, 어린 숫양과 함께 규정대로 곡식제물과 전제물로 드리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드리라. 이것은 정기적으로 드리는 번제와 곡식제물과 전제물 외에 드리는 것이라. 여덟째 날에는 모임을 갖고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흠 없는 어린 숫양 일곱 마리를 여호와께서 즐겨하시는 향기로운 화제가 되는 번제로 드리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드리라. 이것은 정기적으로 속죄 제물과 드리 속죄 제물로 드리라. 이것은 정기적으로 드리는 번제와 곡식제물과 전제물 외에 드리는 것이라. 너희가 정해진 절기 때마다 너희의 시온 제물이나 자원 제물 외에 번제 제물과 곡식제물과 전제물과 화목 제물을 드리도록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모세가 모든 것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했습니다.